아니 근데 테슬라가 대박인 게 그렇게 운전 난이도가 어렵다면 부산에서도 다 해가지고 사람들이 신기하다고 하더라고.
음, 시대가 인간의 실수가 많이 줄어드는 시대로 진입? 인간의 실수가. 근데 난 이런 게 별로 되게 좋아 보이진 않아.
왜요?
왜 그러냐면 그러면 더 좋은 에이아이를 쓸 수 있는 돈 있는 사람들만 더 잘 될 거고 돈 없는 사람은 낮은 수준의 에이아이로 실수할 거 아니야. 난 그런 게 발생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 시대가 점점 돈을 더 많이 쓸 수 있는 사람이 더 부강해지는 그런 게 되는데, 그 요번에 내가 어제 통계를 봤거든. 오십 년 만에 처음으로 미국 상위 일 퍼센트가 하위 오십 퍼센트의 돈을 모두 합친 것보다 돈이 더 많아지는 시대로 진입했대. 이게 AI 시대에는 더 가속화될 것 같아. 지금 이것도 봐봐. 좌회전하는데 알아서 돌고 맞춰서 따라 붙어. 이걸 어떻게 따라 붙냐고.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내가 시대가 인간의 실수를 하는 것조차도 이제 용납되지 않는 그런 시대로 바뀌었다는 굉장한 장점이자 무서운 시대로 진입했지. 이거 봐봐봐. 어.